개인 퇴근길을 해보려고 합니다. 낮이라서 조금 날씨가 괜찮아가지고 다들 괜찮으신가요? 감사합니다. 그러면 개인 퇴근길을 저번처럼 여기 서가지고 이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할, 할게요. 그리고 제가 <coughs> 소소한 선물이지만 저기 손난로를 사왔거든요. 역시 몇, 몇 분이시지? 아무튼 실행되는 대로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먹는 비타민이거든요. 근데 이게 혹시나 안 맞는 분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이게 삼, 삼천 그램이 들어있어요. 네. <laughs> 광고하는 게 아니고 아무튼 이거 제가 먹어서 좋아가지고 하나씩 드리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고요. 아무튼 개인으로 해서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어, 이, 이쪽으로 줄을 서주실 수 있을까요? 오, 고생하셨습니다. 아니, 추우신데 다들. 저는 괜찮아요. 저는 네, 저는 좀 추위를 덜 타진 않지만 괜찮아요. 지금 신발도 되게 따뜻하거든요. 이거 패딩 신발이어가지고. 그래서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 너무 추울 텐데 얼른 들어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식사 다들 안 하셨죠? 맛있겠다. 저배추? 곱창. 아, 곱창 맛있겠다. 곱창 먹으면 술 먹어야 되지 않아요? 그건 제 생각이고. 곱창에 술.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감기 조심하세요. 제가 사실 아, 자랑은 아니지만은 며칠 전에 이제 감기를 걸렸는데 어, 기침이 멈추지가 않더라고요. 이번 감기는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항상 비타민 챙겨 드시고 그리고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자기 전에 가글 하면 진짜 좋거든요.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 뜨거운 물 살짝 담아가지고 소금 있잖아요. 구운 소금 같은 거 그냥 흰 소금 넣어가지고 마신 다음에 갈 하는 거 있잖아요. 갈 하고 뱉고 물, 물 안 마시고 그대로 자면 목이 진짜 빨리 나아요. 그거만큼 뭐 포대원, 뭐 용각산 다 좋긴 좋지만 그 소금 가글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제 경험상. 오늘의 꿀팁이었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얼른 들어가세요.